Charles Leclerc, he takes him towards the inside.
일단 9등까지 왔어요.
Perez on the inside.
오케이, 주고.
Charles Leclerc gives him just enough space. Can Perez squeeze past? They're going wheel to wheel towards Vale now.
그렇지.
Who's going to be last on the brakes?
이 맛이야, 이 맛이야, 이 맛이야.
Leclerc has that inside line. Through goes Hamilton.
미안. 어?
Unbelievable stuff coming out of the final corner.
아, 저 어떻게 저렇게 날아가? <laughs>
Perez and Leclerc.
좋습니다. 야, 이렇게 다닥다닥 붙어서 해도 돼 이게? <laughs> 아니, 아, 무섭다. 나 벌써 무섭다. 뭐야. 의외로 처음에 별 적은 없네요. 아, 방금 한번 취소. <laughs> 아이씨. 아, 뭐야 이거 오프로드야? 랠리야? 이런 거 좋아. 아, 이런 편의시설 말을 해놨네요. 잠깐만, 헤어핀인데요. 아, 간신히 빠져나왔어. 오케이, 좋았어. 너무 좋았어. 저 갔다. 아씨, 이거 비포장이라서 변수가 좀 많아요. 뭐야, 어디가? 뭐야 이거, 잠깐만. What the 돌! 좋았다. 오케이. 이 정도면 굉장히 싸게 막힌 케이스죠? 나이스 썰물. 타이밍 좋고. 레이스 총 5랩인데! 아, 그냥 3랩으로 끝낼걸. 씨. <laughs> 제기랄. 갑자기 확 후회가 되네요. 아, <laughs> 나이스. 아, 씨. 아, 물이. 아니, 저 사람은 옴니스라서 그런가? 이 물을 더 잘 파헤치는 것 같다? 잠깐만. 1등이랑 몇 초 차이야? 좋아요. Good, good, good. 자만가? 할 수 있다고 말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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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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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고마워! <laughs> 야, 누구냐, 방금? 뽀뽀 마렵네? 아니, 씨. <laughs> 마지막에. 야, 이건 그냥 뭐 나보고 1등 하라고 떠먹여 주는구만. 하, 씨, 잠깐만. 이제 내가 쫓길 차례야. 저거 어떻게 해? 뭐야? 뭐야 이거? <laughs> 아니, 뭐 하는 거야 지금? 아니 씨. 벌 받았다고 할 수 있죠. 오케이. 야, 잠깐만. 씨, 깜짝이야. 아, 나 이거 이 시커매가지고 이거 없는 줄 알았네. 순간. 이 바닥 색깔이랑 동화돼서 큰일 날 뻔.
이거 막자 당하기 너무 좋은데요? 아우, 후, 큰일 날 뻔. 뭐야, 잠깐, 언제 나왔어? 잠깐, 잠깐, 좁은 거, 길이 좁아요? 길이 좁습니다. 나이스. 야, 이거 드럼통! 아니, 드럼통! 어! 개! 씨! 연병! 어! <laughs> 제기랄. 저 앞에 있는 사람들 아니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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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남자. 바로 그냥 키스 갈겨버려. 잡을 법도 한데? 이거 별로 안 멀어요. 잡았다. 아, 개! 아, 잠깐만, 끝나갔네, 이제. 마지막 섹터인데. 아, 그 제타를 사먹고 깔끔하게 제꼈으면은. 나이스, 한명 나가리. 아, 제발, 씨! 아, 안 돼, 씨. 넌 뭐야? 아니, 시민차. 깜짝이야. 오? 씨발. 아, 씨. <laughs> 마지막에. 야, 아니, 개귀엽네, 진짜. 아, 아, 씨. 반감을 취소, 반감을 취소, 반감을 취소. 완전 취소. 야, 이거 왜 이렇게 좁아? 야, 모나코야, 뭐야? 아, 모나코, 씨. 오케이, 무디면 따잇. 뭐야, 이 딸기 우유는. 인코스로 파고 들어가지고, 오케이, 일단 오버테이크. 다음 코너 중요하거든요. 좆됐다. 안 속네. 아, 이거 바깥쪽으로 이렇게 치고 오면은 브레이킹 보통 실수하는데, 미안해요. <laughs> 어. 아, 안 되는데. 아, 지금 빨면 안 되는데? 야, 빨지 마. 아, 씨! <laughs> 아! 타이밍 잘못했다. 자, 일단 1번 코너. 오케이. 아직까지는 별. 씨발. 이게 왜? 아, 씨. 아니, 이게 왜? 아니, 이게 왜, 씨. <laughs> 아니.
아, 이렇게 1레벨 망하면 진짜 답이 없는데. 근데 내가 망한 만큼 다른 사람도 망할 거야 라고 생각을 해보자. 이게 사실 리오잉만 나간 게 아니고, 아, 체크포인트까지 안 지켜가지고 그냥 씨 참사 났거든요. 가보자 그래도. 아, 그래도 가보자. 혹시 모르잖아? 잘하면 됐지. 제 기량을 한번 100% 발휘해보겠습니다. 이번 레이스에. 멘트가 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진짜 개빡 집중할 거기 때문에. 얘 high downforce라 그런지 직발은 좀 딸리긴 하거든요, 솔직히 말해. 근데 그 말고 나머지 코너들은 다 그냥 풀악셀로 때려밟아도 괜찮습니다. 다 어디 갔어요? 근데 왜 안 보여? 타이어 좀 팍팍 쓰더라도 무조건 무조건 slipstream 빨 수 있는 지대로 가야 돼. 안 그러면 이 레이스 그냥 답이 없다. 자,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서 추월하지 않겠습니다. 아니 왜 PT네 씨발. 아, <laughs> 죽어가 좀. 아, 나 돌겠네 진짜. 환장하겠네. 아니 뭐 일부러 그러는 건 아니겠죠 설마. 설마. 아, 진짜 좀 빨라고 하면은 바로 그냥 썩 들어가 버리네. 아, 이러면 진짜 답 없는데 어떡하냐? 큰일났다. 개조졌다. 나이스. 누구 왔다. 아, 반가워 친구. 자, 아씨 왜 안 줘? 맛없네. 일단 9등까지 왔어요. 오케이, 주고. 그렇지. 이 맛이야, 이 맛이야, 이 맛이야. 어, 미안. 어? 아, 저기 어떻게 저렇게 날아가? <laughs> 좋아, 좋아, 좋아. 타이어 안 갈아. 그런 거 몰라. 그냥 가. 바깥쪽에서 오버테이크 일단 해주면서, 아, 으, 약간 써주고. 아, 못 따라가네 근데. 제발, 제발, 제발. 당신만. 1등은 모르겠다. 1등은 당연히 안 되겠지. 하지만 그대만큼은 추월하고 싶소. 안아줘요 씨발. 안아줘요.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지금.
제기랄. 한 번 더 참을걸. 아우, 이게 최선이다 진짜. 아, 열심히 했습니다.